오월 이십육일 은총의 숲 새벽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시편 팔십 편입니다. 주의 얼굴의 광채를 우리에게 비추소서. 시편 팔십 편은 요셉 그리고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므낫세를 위한 기도로 시작합니다. 베냐민은 요셉과 같이 라헬을 어머니로 둔 야곱의 막내 아들이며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요셉의 아들들로서 후에 야곱의 양자가 되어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이룹니다. 민수기 이 장에서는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므낫세 지파가 한 깃발 아래 움직이는 모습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이 시편은 요셉과 관련된 지파들로서 훗날 나라가 갈라졌을 때 북이스라엘만을 위한 시편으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므낫세 지파는 남유다에 편입되었고 자신들을 하나님의 백성, 애굽에서 가져다가 심으신 한 포도나무로 표현한 것을 보면 이 세 지파 이름은 출애굽의 은혜와 약속의 백성으로서의 부르심을 기억하는 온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이름이라 할 수 있습니다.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분단된 이스라엘은 남북으로 분단된 우리나라와 매우 닮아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유일하신 하나님으로 믿게 하기 위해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하신 것과 복음의 세계화를 위해 우리 민족을 크게 쓰고 계시는 것도 매우 닮아 있습니다. 그렇게 역사하시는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 민족의 통일을 이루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먼저 이 시편의 기도처럼 남과 북이 원래 하나의 민족, 하나의 나라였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또한 애굽에서 이스라엘을 해방시키셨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해서 우리 민족을 일본의 압제와 가난과 약함과 사대주의에서 해방시키시고 이토록 부강한 선교 강국으로 만들어주셨음을 감사하고 기억해야 합니다. 이제와 같이 앞으로도 하나님은 목자와 같이 우리 민족을 보살피시고 인도하실 것입니다. 우리 민족이 하나님의 음성을 경청하도록 올바른 신앙의 모범을 보이는 것이 먼저 믿은 우리들이 해야 할 일입니다. 일 절에서 그룹 사이에 저자, 좌정하신 이라는 말은 언약궤를 하나님의 임재로 여기고 적들과 싸울 때 그 언약궤를 모시고 나가던 일을 생각하게 합니다. 만군의 여호와여라는 표현 역시 같은 의미로서 하나님이 만군을 거느리고 계심을 나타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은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시편에서 반복해서 나오는 얼굴빛을 비춘다는 말은 일 절에 빛을 비추다라는 말과 같이 은총을 베푸신다는 뜻입니다. 얼굴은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내는 말이며 얼굴빛을 비추소서라는 말은 하나님의 임재와 은총을 간구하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은 빛이시고 우리는 빛의 자녀들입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에베소서 오 장 팔 절 말씀대로 우리는 빛의 자녀로서 살아야 합니다. 하지만 태양을 바라보지 않고서는 달이 스스로 빛을 내지 못하고 지구의 그림자에 가-, 가려질 때 빛을 잃는 것처럼 우리는 정결한 영 가운데 하나님의 빛, 그리스도 예수의 빛, 성령의 빛을 받아야 합니다. 팔 절부터 십일 절은 이스라엘을 포도밭 전체를 가득 채운 한 그루 포도나무와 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십육 절에서 시인은 그것이 불타고 베임을 당하며 주의 면책으로 말미암아 멸망하오니라고 고백하며 하나님의 회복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십구 절에서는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돌이켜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우리에게 비추소서, 우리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라는 확신으로 끝맺습니다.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께 달렸습니다. 우리 민족이 하나님께 거룩한 나라, 제사장 백성으로 쓰임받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하며 하나님의 광채를 받아 세상에 비춰야 합니다. 그 귀한 영광을 누리며 그 거룩한 일에 쓰임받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